제발 산부인과로 오셔서 진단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와이미즈 산부인과 대표원장 이윤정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께 피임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피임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렸는데, 아무리 주의해도 어쩔 수 없이 실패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어, 이런 경우 원치 않는 임신이 되게 되는데, 그럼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쾌한 얘기는 아니잖아요. 좀 무거운 얘기다 보니까 제가 진찰하면서 느꼈던 솔직한 느낌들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음, 일단 원치 않는 임신이 됐어요. 결혼할 예정이면 우리가 뭐 결혼 날짜를 좀 조정하다든가 해서 계획을 변경하는 방법도 있는데, 나는 결혼할 지금 준비도 안 돼 있고 상황도 안 되는데 그럼 이제 덜컥 임신이 됐어요. 그럼 어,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이런 경우 어, 생명의 존엄성을 생각해서 아이를 무조건 낳는다면 이거는 정말 모든 사람이 불행해지는 일이거든요. 나도 불행하고 아이도 불행하고 뭐 나의 엄마, 나의 가족들, 많은 부분이 힘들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이제 아이를 지우는 결정을 하시게 되는데, 전에는 낙태라고 했죠. 태아를 떨어뜨린다. 근데 이제 말이 좀 무섭잖아요. 그래서 이제 임신 중절이라고 해서 저는 이제 표현을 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원치 않는 임신이 된 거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네, 생리가 규칙적이신 분은 일단 세, 내 생리 날짜에 생리를 안 하면 의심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약국에서 간단하게 소변 임신 테스트기를 사서 어, 확인을 해보실 수 있고, 아니면 몸 증상으로 느끼는 경우도 있으세요. 몸이 어, 임신 초기에 나타나는 어떤 증상들이 있거든요. 뭐 유방통이라든지 속이 메스껍다라든지 몸이 붓는다거나 졸리다거나 이런 증상으로 어, 아시는 분도 있으시고요. 아니면 우리가 사후피임약이라든지 이런 걸 잘 복용을 하셨는데도 그게 실패율이 이 퍼센트 정도는 존재하기 때문에 어, 조마조마한 마음에 생리를 기다리는데 이제 생리는 안 하고, 그래서 어, 임신 여부를 확인을 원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관계를 가진 그 날로부터 이 주가 지난 후에는 소변 임신 테스트기로 어, 나와요. 그래서 비교적 정확하게 나오는데, 소변 테스트기가 사실 그렇게 정확도가 높은 건 아니에요. 회사마다 다르기는 한데 어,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보고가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위음성, 위양성도 꽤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 걱정되는 날짜로부터 이 주가 됐을 때를 우리가 이제 임신 사 주라고 표현을 하는데, 왜냐하면 이제 마지막 생리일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 주를 플러스 하게 돼요. 그래서 사 주 정도에는 소변 테스트기로 나타나기는 하지만 확실하진 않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 어, 병원에 오셔서 혈액 검사를 하시면 임신에 대해서 확실하게 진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와이미즈에서는 아피아스라는 기구를 통해서 혈액 검사로 임신을 십 분에서 십오 분 내에 진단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소량의 피를 뽑아주시면 원내에 있는 기계로 검사를 돌리게 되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가 나오면 수치가 딱 나와요. 수치가 뭐 이십, 백, 백오십, 백, 삼백, 뭐 천오백 이렇게 그 수치에 따라서 임신이 됐는지 또 언제 임신이 됐는지 임신 몇 주인지까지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임신 오 주 정도가 되면은 그때는 아기집이 보이거든요. 그때부터는 이제 아기집이 보이면 임신이라고 진단을 하게 되지만 그 전에는 아기집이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혈액 검사로 진단하는 경우가 빠릅니다. 자, 임신 중절 가능한가요? 이게 참 얼마 전까지만 해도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어요. 음, 불법이었기 때문에, 어, 의사들도 하기 꺼려하고, 어, 환자분들은 필요하고, 그래서 굉장히 이제 문제가 조금 큰 시술이었긴 한데, 사실 원치 않는 임신이 된다면 사실 누군가는 도와줘야 되잖아요. 사회가 엉망진창이 되는 거를 <laughs> 볼 수는 없는데, 그리고 산부인과 의사가 어찌됐든 좀 책임을 지고 도와줘야 되는데 불법이니 산부인과가 처벌을 받게 만들었으니 이제 의사들도 몸을 사리게 되고, 어, 사실 이제 이런 문제가 조금 컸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떤 이슈가 있었죠. 대법원에서, 어, 유죄라고 볼 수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불법은 아닌 거가 된 거죠. 이제 처벌할 수 있는 근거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음, 중절에 대해서 의학적으로 조금 접근하는, 그러니까, 어, 내가 실수한 거를 은밀하게 어, 숨긴다라기보다는, 어, 원치 않는 임신에 대해서 필요한 목적으로, 어, 의학적 시술로 이제 조금, 어, 분위기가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임신 중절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음, 아기집이 보이는 오 주, 임신 오 주 정도부터는 우리가 사실 수술로 진행을 해야 돼요. 소파술이라고 해서 환자분 약간의 수면 마취를 하시고 자궁 경부 입구를 조금 벌린 후 기계를 넣어서 뭐 긁어내거나 석션으로 빨아들이거나 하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쇠로 된 기계로 팍팍 긁었어요. 네, 깨끗하게 정리는 되는데 부작용이 좀 많았습니다. 요즘에는 그렇게 하는 병원 별로 없을 거라고 보고요. 내막을 이렇게 석션으로, 음압으로 이렇게 빨아들어서 조직을 끌어내는, 어, 그런 시술로 해서 중절 수술을 하게 되고요. 사실 십 주부터는 조금 아이 뼈가 형성이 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석션이 안 되고 다른 절차가 조금 필요합니다.
아피아스를 이용해서 혈액검사로 임신이 진단이 되셨는데 아기집이 안 보여요. 그럼 이제 이런 경우 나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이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기집이 보일 때까지 기다렸어요. 며칠을. 그래서 아기집이 보이면, 보여야지 그거를 제거를 했고 제거가 됐는지 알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기간이 참 힘들죠. 환자분 입장에서는 심리적인 부담감도 있겠지만 입덧 같은 이제 임신 증상이 시작이 되거든요. 많이 심리적으로 힘드실 거라고 보는데, 주사 시술이라고 알고 계시는 게 있는데 항암제의 일종이에요. 그러니까 자궁에 임신이 됐을 때 아이가 성장하는 거를 멈추게 하는 어, 어떤 항암제의 일종인데, 그거를 조금 이용을 해서 어, 주사를 맞고 어, 성장을 멈추게 한 후, 그다음 자궁 경부 쪽에 어, 어떤 약물을 넣어서 어, 자궁을 수축하고 경부를 열게 해서 자연스럽게 어, 출혈을 유도하는, 그래서 이제 그걸 생리로 생각하게 되도록 하는 그런 시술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자, 임신 중절 그럼 언제부터 언제까지 가능한가요? 음, 우리가 임신을 확인하는 그 시점, 아기집이 안 보이고 혈액검사로 확인되는 그 시점부터 사실은 임신 중절은 가능한데요. 어, 초기에 아기집이 안 보이는 상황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엠티엑스라는 항암제 주사를 이용해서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 주에서 구 주 정도는 사실 간단하게 석션으로 빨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도 그 굉장히 빨리 끝나요. 일, 이 분 안에 끝나거든요. 그 다음 주수가 조금 진행돼서 우리가 십이 주 이상, 음, 이렇게 된다면, 어, 그때는 머리 두개골이라든지 이게 뼈가 형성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게 기구를 넣어서 조금 이렇게, 어, 부숴서 이렇게 꺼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뼈나 이런 것들 때문에 자궁이나 경부가 다치기도 하고, 그래서 주수가 좀 지나기 전에 진단을 하는 게 좋겠고요. 그다음 주수가 이제 너무 진행된 가-, 경우에는 이게 시술자가 꺼내지 못하고 이제 분만으로 이제 낳으셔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산고의 고통을 느끼셔야 됩니다, 환자분께서. 그래서 여러분께 꼭, 어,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임신인 것 같으면 고민하지 마시고 제발 산부인과로 오셔서 진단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